정여사, 진짜 더운데 여기서 혼자 뭐?
엄마 가끔 이렇게 답답하면 옥상 가서 이렇게 차 한 잔 마셔.
너무 더운데 엄마 여기 지금 커피도 지금 뜨거운 커피인 것 같은데 더워 죽겠는데 집 안에 있지?
이열치열. 이열치열. 가슴이 후끈 그냥 씻어 내려가는 기분이야. 좋잖아. 더운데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저 구름 좀 봐. 어머. 하얗다 하얗고.
엄마, 아빠는?
아빠 어디 내보냈어. 오늘 안 돌아.
그래서 이렇게 혼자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구만.
고독을 씹는 게죠. 아빠가 없으니까 고독함을 느끼는 거죠.
좋은 거 같은데 혹시 혼자?
속은 그렇지만 어떻게 그걸 표현을 하냐, 너도야.
혼자 좋아가지고 여기서 커피 마시고 있는 거지.
아유, 이렇게 커피가 맛이 시원할 수가 없어. <laughs> 커피 맛이 뜨거운 게 아니라 시원해야죠. 내일 저녁까지는 자유부인이야.
아빠 없으니까 좋겠네.
아빠 없을 때 내가 따고 싶은 거 뽑고 싶은 거 후닥닥 후닥닥 후닥 다 따야 돼. 아빠가 내가 저기 파 한 뿌리를 뽑아도 이거 쓰러진 거 뽑아라, 저거 저거 뽑아라 아주 뒤에서 참견을 해. 자기가 농작물 한 거라고. 아유.
뭘 뽑을 건데 해보자.
우선 가지 좀 따서 볶아볼까? 아주 자기가 농사진 거라고 나 마음대로 못 만지게. 없을 때 내가 뭐 저 도마도도 따야 되겠네. 가지가 요새 매일 따먹어서 있나 볼까? 아니 어디 뒤에 이런 게 숨어있대야?
엄마 가지 진짜 크다.
아니 올해 가지는 다 이렇게 키가 크네.
진짜 크다.
그치?
어.
우리가 하나만 해도 먹어.
음.
야, 내 키만 하다, 야. 가지 하나. 이거 또 있네, 앞에도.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엄마 이렇게 막 해도 돼?
없을 때 주인 없을 때. 야, 여기 또 이렇게 있다, 야.
어디?
이봐. 봐봐.
어우, 오늘은 뭘 하려고 이렇게 가지를 많이 땄어?
싹 농작물 싹 쓸이 훔쳐가지고 <laughs> 너 밑반찬 해주려고.
아, 나 밑반찬.
또 아빠가 이거 다 따, 뭐 왜 이렇게 한꺼번에 다 땄냐 많이 땄냐 잔소리하잖아. 이렇게 없을 때 싹 서리하는 거야, 서리. 가지를 금방 따서 절여가지고 볶을 것이고, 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감자도 좀 볶아볼 것이고, 내가 그중에서 좋아하는 오이지를 좀 무쳐볼. 엄마는 그게 그 여름에 그렇게 맛있더라.
덥다, 엄마, 그지?
더워. 도둑질이 쉬운 게 아니야.
진짜 가지 실하다.
말고추, 말고추.
어?
말고추만 해, 말고추.
말고추라고, 엄마?
어. 외국 말고추. <laughs> 한국말 고추도 아니야. 외국 말고추. 연구했어.
엄마, 너무, 너무 야해.
이거는 제주도 말고추. <laughs>
어떻게?
이쁘게 생겼잖아. 한 3배는, 5배는 크지? 5배는 크잖아. 5배는 크네.
어.
외국 중에서도 말하자면 그냥 멕시코라고 할까? <laughs> 됐어.
섬세하다.
아, 제주도 가지건 뭐 멕시코 가지든 맛있게 요리하는 게 문제지 뭐 그게 대수냐.
대순대, 엄마?
아유, 맛있게 요리는 하는 게. 아유, 이건 퉁퉁해서야.
그건 뭔데? 멕시코.
아니, 멕시코냐. 외국 말고추.
멕시코도 좋고 제주도도 좋은데 그나저나 가지로 무슨 요리 할 거라고?
어. 가지 소금물에 <laughs> 절거가지고 양파하고 고추 넣고 볶으려고.
아, 가지볶음?
가지 볶음이야 말하자면.
맞아. 내가 가지볶음 좋아하는데.
맛있어 이거. 이야, 저기 소금물을 녹여가지고 이걸 절굴게. 짜지 않게. 소금물 풀었지? 이거를 그냥 금방 쓸어서 하면은 좀 이게 뻣뻣하잖아.
어.
근데 소금물에 절구면 이게 보들보들해지거든. 숨이 죽어서.
아.
음식은 야채는 거의 숨을 죽여서 하는 게 많아.
음, <laughs> 또 죽여?
살리면 목구멍 걸리잖아. 아주 가지가 잘 절거졌어.
어.
한 20분? 이렇게 보들보들해졌잖아. 물기를 여기다 짤게.
음.
이거 옛날에 엄마가 쓰던 보재기야. 자,
아이고, 힘들겠다.
그래. 됐어. 자, 이거 볶아. 맵지 않게 그냥 간장으로 볶을게.
어.
식용유를 좀 먼저 넣고, 프라이팬이 달궈졌지?
엄마, 나는 가지볶음에 마늘 넣는 거 좋아해.
그 마늘을 듬뿍 넣어야 되겠네?
음. 양파 마늘 넣을 거야?
넣고. 너무 많지. 다 볶는 거야.
마늘 많이 넣어야 맛있던데. <laughs> 다 넣을 거야?
다 넣지 못 껐어. 근데 너무 많아. 진간장 좀 넣고, 랑 조금 섞어.
어?
집간장.
음.
깊은 맛이 나. 그 대신 많이 넣으면 이건 짜다. 이렇게. 응. 그러면 양념은 다 된 거야. 마지막에 올리고당.
마지막?
응. 이제 참기름하고 깨소금은 이 불 끄고 난 다음에 넣어.
아, 불 껐어?
껐지?
어.
왜냐면 끓을 때 넣으면은 이 향이 다 죽어. 봐. 이렇게 샥.
어떻게? 샤.
샥, 샥, 듬뿍, 듬뿍.
음. 맛있겠다.
나 요리 천재인가 봐.
음.
간도 딱 맞아. 두 번째는 감자볶음 할 거야.
아, 감자볶음 한다고 했었지?
어. 감자를 쓸어서 소금물에 살짝 데쳐내.
음. 바로 볶는 게 아니라?
그건 왜 그래? 그냥 볶으면 감자에 전분이 많잖아. 그건 너도 알지? 감자에 전분을 좀 빼내고 그냥 이거를 볶으면 감자가 부서져. 근데 이게 소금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하면은 전분가루도 없어지고 전분도 없어지고 감자가 탄력이 생겨서 부서지지가 않아.
정여사는 아는 게 진짜 많다.
나
그런 거 어떻게 알았어?
모르는 거 빼놓고는 다 알지.
아니, 감자를 소금 이렇게 하는 거는 완전 꿀팁이다.
그래 내가 결혼한 지가 40주년이 넘었는데 이런 거에 다 습득을 했지. 얼마나 그동안에 사는 동안에 감자볶음을 많이 해 먹었겠냐.
어, 대박이다.
이거는 소금을 이만큼만 넣어.
음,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많이 넣으면 짜. 물을 올려놓고 난 다음에 감자를 쓸게.
음.
아우, 감자가 이렇게 단단하게 생겼다. 이거 쪄먹으니까 엄청 맛있어. 아주. 몇 번째 먹었나. 감자 파는 사람이 아주 우리같이 감자 많이 사는 사람도 없어.
살짝 데쳐. 야, 됐어. 이 정도면 돼.
요 정도가 어느 정도야?
막 여기서 끓기까지 하면 감자가 익어버려.
음.
그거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뜨거운 물에 튀겨내는 거야. 감자볶음 할 때 이게 가장 중요한 팁이야.
음.
이게 부드러워졌어. 봐. 감자가 생으로 썰었을 때 이게 단단했잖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좀 이렇게 부드러워졌어, 이게 감자가. 이렇게. 식용유를 조금만 더. 조금 이제 감자를 여기서 볶는 거야. 양파. 그래서 감자가 양념하는 거야. 진간장 이만큼만. 올리고당. 완전히 익게 뚜껑을 살짝 덮어놓게 불을 중불로 해놓고
덮어 뚜껑을.
덮어. 그러면 이제 감자가 완전히 물르고 이 냄새가 다 배.
음. 음. 노하우네 그것도.
노하우야. 뚜껑을 덮어놓으면은 이건 잘 익어. 응. 뚜껑 한번 열어보자 그러면.
얼마나 됐지?
샤! 오! 맛있겠다. 맛있지? 이게 좀 더, 이게 지금 물이 많잖아. 좀 졸아야 돼, 이게. 뜨거워서 말을 못해.
<laughs> 어때?
칼이야, 칼.
캡이야.
하나 깨진 거 없지? 세 번째 요리, 오이지 무치려고 내가 좀 미리 이렇게 쓸어서 물에 담궈놨어요.
어, 미리 했네.
왜냐면 금방 하면 짜잖아. 네, 간기를 빼놓은 거야, 말하자면. 그러니까 어저께 내가 이거 한 거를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시죠?
보시죠? 어, 뭘 미리 해놨어?
이건 미리 해놓는다고 했잖아.
그래서 어저께 엄마가 나한테 찍자고 했던 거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게 뭐지?
금방 썰으면 짜니까 미리 내가 썰어서 물에 담궈놨잖아.
어,
그거를 보시죠. 여름에 담아놓은 오이지가 여기 있어요.
이거를 썰어서 좀 담궈 놓으려고. 짜잔!
음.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이렇게 돼야지 맛있는 거거든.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좀 넉넉히 무칠까? 둘, 넷, 여섯, 여덟, 10개는 무쳐야 되겠다. 옛날에 엄마가 시골에서 먹던 저기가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네 토막 내서 일정하게 이렇게. 너무 얇으면 맛이 없어. 이렇게 좀 두툼.
몇 시간 정도?
아니 이제 엄마는 간간하게 좀 짭조름하게 했으니까 2시간 담궈놓고, 짜게 안 담은 집은 뭐 30분도 해놓을 수 있고 1시간도 해놓고 그건 각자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벌써 국물이 간간해. 응. 끝! 구독자님들 잘 보셨죠? 어저께 해놓은 게 이거예요.
그러네. 물에 담가놓은 거?
담가놓은 거. 이거를 이제 물기를 짜야지, 무치려면.
음.
이렇게 넣고, 이건 아주 꼭 짜야 돼. 만두 그거 김치 짜듯이. 그 만두 할 때 김치 짜는 것도 아빠가 꼭 짜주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아쉬울 때 아빠 생각이 나나 봐 갑자기.
아니야, 안들 항신아. <laughs> 그치? 꼬들꼬들하게 짜잖아, 그치? 물기가 하나도 없이 꼬들꼬들하지?
음.
이제 이거 오이지 짜놨지? 양파 다 넣고 섞어서 버무리면 돼. 샤, 샤. 고춧가루, 매실 액기스. 이거 좀 달지근해 맛있어. 이 깨소금 듬뿍, 참기름도 듬뿍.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주물러 좀 하면 돼. 이게 비비면서 이렇게 힘을 좀 줘.
음.
간이 좀 배게, 오이에 배게.
음.
때깔 너무 좋지 않냐? 그지?
음.
때깔 진짜 좋지 않냐? 너무 빨갛지도 않고 허옇지도 않고 이 정도가 딱 좋아. 오늘 3종 요리 가지볶음, 감자볶음, 오이지 무침 완성! 이제 너 가져갈 거 담자. 이거 다 칸이 똑같으니까. 이거 네 거 오이지. 이거 가져가서 맛있게 먹어. 여름엔 이것만 있으면 밥 먹어. 하도 좋아하니까 이거 다 줘야 되겠네? 마늘이 많아가지고 맛있겠다. 난 이 중에서 오이지하고 이게 좋아.
난 가지가 제일 좋아.
가지가?
음.
이거 해놓으면 되니까 저녁에만 먹으면 되잖아. 됐지? 여러분, 삼복더위에 내가 오늘 우리 딸래미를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반찬을 3종 세트 했어요. 그리고 친구 불러서 같이 먹어. 양이 많으니까.
엄마 나 친구 없는데 왜 자꾸 친구 불러서 먹으라.
친구가 너무 많아서 걱정이지 왜 그런 소리를 해요.
나 친구 좀 없는데?
너 친구가 너무 많지.
오.
완성!